유리함수의 합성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. 유리함수의 합성에 관련된 유형의 문제는 유리함수를 여러 번 합성해 가지고 어떤 특정한 값을 넣었을 때 그 값이 얼마가 되느냐, 이런 걸 구하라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데, 이런 유리함수의 합성은 합성을 할 때마다 계속 불규칙적으로 계속 다른 함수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몇 번 합성을 하다 보면은 걔네들이 규칙적으로 몇 개의 식이 이제 순환되면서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유리함수의 합성 문제는 주어진 유리함수를 이렇게 처음에 이제 합성을 해봅니다. 합성을 하시다 보면은 그 다음에 얘를 여러 번 합성하다 보면 우리가 규칙을 찾을 수 있어서 이 규칙을 찾고 이 규칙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우리 주어진 값을 계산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유형 분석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다. F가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이다 그랬을 때 우리 에프엔을 F를 n번 합성한 거다. 여기서 말하는 요 식이 F하고 에프엔하고 합성한 걸 에프엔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놨으니까 F를 n번 합성한 거를 에프엔이다. 이렇게 놨을 때 우리에게 구하라는 게 에프 백에다가 팔을 넣으면 얼마가 되겠느냐, 이거를 구하라는 건데, 얘를 갖다가 우리 F를 백 번 합성해 가지고 팔 넣은 값을 구해야 되는데 F를 백 번을 진짜 합성하는 건 아니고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F를 몇 번 합성하다 보면은 이제 반복되는 규칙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찾을 수 있고 그 규칙을 찾아가지고 에프 백에 해당하는 함수를 구해 주신 다음에 거기다 팔을 넣어서 계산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실제 우리가 F를 합성을 해가지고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F가 x 마이너스 x분의 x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우리 F를 써보시면 이 아이는 x분의 x 마이너스 일이다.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 거 F를 두 번 합성한 거 얘는 이렇게 쓰고, 얘의 사실의 의미는 x 자리에다가 에프엑스를 집어넣는 거니까 요 아이를 계산을 해주시면 이 합성이라는 게 x 대신에 에프엑스 넣어주는 거니까 x 자리에 에프엑스, 에프엑스 빼기 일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고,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였냐? x분의 x 마이너스 일. 어, 그래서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x분의 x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고, 그럼 얘는 번분수니까 우리가 요 상태로 계산하기는 어렵고 분모 분자에 x를 곱해주겠습니다. 그럼 분모 분자에 x를 곱해주시면 여기 있는 요 분모에 있는 식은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분자에 있는 식은 여기다가 x를 곱했으니까 x 마이너스 일 빼기 x 이렇게 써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얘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어, 마이너스 일이 되는구나. 요 f를 두 번 합성했을 때 모습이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 f를 세 번 합성하면 얘는 f를 두 번 합성한 거에다가 에프엑스를 넣어주는 겁니다. 우리 f를 두 번 합성한 식을 위에서 구해냈으니까 저기 x자리에다가 에프엑스를 집어넣어줬다. 우리가 바로 집어넣어주시면 x분의 x 마이너스 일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고, 얘도 분모 분자에 x를 곱해주시면 어, x 마이너스 일 빼기 x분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돼서 x, x 없어지니까 얘는 x 이렇게 되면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냐? F를 세 번을 합성을 했더니 이 값이 뭐가 됐냐면은 x가 됐으니까 f를 네 번 합성한 거. 네 번 합성한 거는 우리 f를 세 번 합성한 거에다 다시 f를 집어넣는 건데, f를 세 번 합성한 게 x니까 얘는 다시 에프엑스랑 이렇게 같아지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우리 f를 합성하면은 세 가지 형태가 주어지는데, 우리 에프엑스가 여기 주어진 대로 얘였고, 얘를 한 번 더 합성하면은 이 두 번째 f 두 번 합성한 이 식이 되는 거고, 세 번을 합성하면 x가 되는 거니까 요 세 개가 차례대로 한 번, 두 번, 세 번 합성하고 다시 네 번 합성한 거는 얘가 되고, 다섯 번 합성한 거는 얘가 되고, 여섯 번 합성한 거는 얘가 되는 이런 식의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구해야 될 게 f를 백 번 합성한 거. 그래서 백 번 합성한 거는 우리가 세 개마다 돌아가니까 우리 f가 아까 세 번 합성한 게 x였고 여섯 번 합성한 것도 x였고, 그러면 f를 구십구 번 합성한 거, 그죠? f를 구십구 번 합성한 것도 x가 되겠고, 그럼 그 다음 거 에프백은 얘랑 같아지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에프백에다가 팔 넣은 값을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데 에프백이 에프엑스랑 같구나 아실 수 있고, 그럼 에프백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팔을 넣어준 값은 에프백이 에프엑스의 식이랑 똑같으니까 저기다 팔을 넣어주시면 팔분의 팔 마이너스 일에서 칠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팔분의 칠이 되는구나 찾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 팔분의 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.